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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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강의 끝나고 오버워치 켜니까 갑자기 야, 뭐 트레이서 솜사탕 파세요? 어, 딱 솜사탕 색깔인데. 아, 그래, 특별한 기회. 이게 무슨 소리죠? 특별한 기회? 아, 사라고? 미안해. 아, 난 내가 잡을게 이 자식. 뭐지? 뭐지? 왜 장탄이 없어? 섬멸전 경쟁전, 이거 상당히 재밌어 보이는데 일단 가볍게 몸 좀 풀고 가겠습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역시 몸 푸는 데는 이 캠 위치 때문에 내 마이크가 켜져 있는지 안 켜져 있는지 안 보인다니까요. 뭐 이렇게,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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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그냥. 오이씨, 안돼. 여기 위에 있는 거 뛰는 줄 알고 섬광을 뺐죠? <laughs> 이것이 바로 심리전. 그리고 이제 상, 이 친구 벌써 도망갔나 했더니 여기 있네요. 뭐 어쩔 건데. 미안하다. 일단 석양이 없는 걸 봤어요 우리가. 그러면 그냥 my way 하면 돼요. 저 친구도 my way 하지만 나는 나의 my way를 하겠다. 우리 팀 그냥 싹 다 my way인데? 안 되지. 어디 갈고리를 그렇게. Oh shit. 우리 팀이 죽어 나가건 말건 아무 상관없죠? 나만 살면 돼요. 나만 살아있으면 돼. 뭐, 뭐 어쩔 건데. 오, 오, 나 수면 맞기 싫어. 좋았어. 수면 피했어. 나 힐해줘. Heal, heal, heal. Heal해야 내가 가지. 자, 써세요. 좀 알아서 좀 썰어주세요. 좀 귀찮게 안 해고. 어이구? 응? 나는 못 막아줘 나는. 아, 그 메르시 내가 어떻게 나 긁어놨는데. 어? 너 그거 못 막아줘. 내가? 내가 막아줄 수 있는 한계가 아니야 그거. 어? 그거 내가 못 막아줘. 나 강착은 막아줄 수 있어도 너에게 떨어지는 포커싱을 막아줄 수 없어. 아, 아, 열받네. 야, 내가 얘네들이랑 같이 있다고, 어? 내가 겁나 무시해야 될 그런 대상이 아니거든 친구들? 강착 뺐고. 그럼 뛰고. 어, 안돼. 갈고리 안돼. 나 맞아줄 생각이 없어 나는.
방벽 칠 초 남았고 화물 밀 거야 나는. 방벽 삼 초 남았기 때문에 지금 뛸 거야 나는. 지금 나? 지금 나 띄우는 거야? 아니 말이 돼? 아니 게임한 지 삼 분이 지났는데 밀쳐낸 플레이어 열다섯 명이 말이 돼? 나 언제 가? 나 언제 뛰어? 나 뛰고 싶어. 나 너무 뛰고 싶어. 뛰고 싶은데 뛸 각이 안 나와. 어? 내가 강의 끝나고 즐거운 오버워치를 하고 싶은데 어! 이거 죽이러 따고 싶은데 뛰고 싶은데 아무도 날 도, 도와주지 않아. 아무도 날 도와주지 않아. 나 보고 어쩌라는 거야? 어? 나 그만 그만 화나게 했지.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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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나게 하랬지. 어? 너 그만 화나게 하랬지 내가. 밀어요. 화물 밀어요 빨리. 뭐 올 거야? 오면 어쩔 건데. 화물 화물 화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진심이야? 올 거야? 올 거야? 올 거야? 니가 오, 오면 어쩔 건데. 제기랄! 방벽 일 초 감동실하죠? 그걸 다행이야. 우리 팀원들은 남 탓을 하지 않았어. 섬멸이나 해야지 섬멸. 얼마나 재밌겠어. 어? 섬멸. 섬멸전 진짜 됐다 오랜만에 해보네. 초반에 쓸만한 거 다 쓰면 안 돼요. 나중에 진짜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에라이 썩을 것 저거. 어우, 유모? 미안하다 얘들아. 우리는 너희를 잡기에 최적화되었어. 엥? 나 이거 <laughs> 혼자서 둘 잡으라고? 미쳤나? 야, 왜 그랬냐고밖에 물어볼 수가 없어. 내가 얘네랑 붙고 있으면 그때 때리면 되잖아. 봤지? 맞네? 쟤네 밴 때문에 못 쓰지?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뚫어보시지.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일단 내가 대신 맞고.
치료가 필요해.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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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죽여 때려 죽여. 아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카.
아니 친구들 말이 돼? 와, 루팡 당했다 진짜. 아니 <laughs> 이 겐지는 자기 혼자 죽으러 나가는 애기 때문에 내가 케어할 능력치를 벗어나.
예, 알겠습니다. 거북왕님.
어, 팀버 켜져 있었나?
상대 솔저 있습니다, 형님.
아, 벗겨져요. 갈고리 있어요, 쟤네. 적배반 해피.
정크 반피입니다, 형님. 정크 짤입니다, 형님.
호그? 갈고리 있다 이거. 뺐어요 방금. 솔레딩.
개피입니다, 형님.
호그 기절. 오케이 good.
싹 다 컷입니다.
어, 나 마이크 꺼져 있는 거 맞는데? <laughs> 다행이다.
뭐하지? 상대도 호그이 또, 또 나왔습니다, 형님.
조합하고 가고. 오케이, 우리 브리핑 너무 좋고.
내가 형님이 아닐 수도 있어. 이 층 호그 있습니다. 디바.
<laughs> 형님 맞아서 다행이다.
라인님 들어가 보세요. 그냥 싹 다 엘벤.
오케이 good. 아나 노린다 이거.
라인님 저 살려주십시오.
짱! 다 죽어! 아, 한 명 남았나? <laughs> 루시우 기절!
오야, 나 뒤진다.
루시우 개피!
빡케어 중. 근데 나 힐 없어 이제.
오케이
안돼 안돼, 빼야돼 빼야돼요 빼야돼 빼야돼요. 모이라 짤이야.
Good. 메르시 없으니까 어차피 부활 안 되고, 레킹 필요 없고 윈스 먼저 노리고. Good.
이 층에서 아마 파일 드라이버 찍을 거예요.
까비! 나이스!
끝났어.
고마워요.
나이스.
예, 빠찌다! 가자! 우린 할 수 있다. 가자! 아니야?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설치하고. 아직 은신은 하지 않습니다. 은신? Oh, shit! Oh, shit! 고마워요.
놀랐어?
오! <laughs>
치유 좀 해줘.
어우야. 개핀데. 아이고. 생존 게임. 개피 개피. 가비. 아이고. 나이스. 이러면 이겨 이겨. 내가 이겨. 내가 이겨. <laughs> Yes! <laughs> 아싸. <laughs> 이거지. 숨 돌리기 빼면 죽어야지. 소매 뺐으면 죽어야지. <laughs> 어, 너무 즐거워. 아, 재밌었다. 이제 점심 먹으러 가볼게요. 바이바이.